지난 영상에서는 국어 3등급, 수학 3등급으로 진학할 수 있었던 대학교를 찾아봤는데요. 탐구가 점수가 월등히 높아서 합격하는 대학들이 있어서 오늘은 탐구 과목이 3등급인 경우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탐구 과목은 요즘 이과 학생들이 사탐을 선택하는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서울대와 연세대 수시만 자연계열 학과에서 사탐 응시자의 지원을 제한하고 있고, 나머지 인서울 대학들은 사탐 선택자도 자연계열 학과에 응시할 수 있게 길을 열어두었기 때문입니다. 자연계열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인문계열 학생들보다 점수가 좀 더 높고 최상위권 학생들이 당연히 1등급, 2등급을 가져가는 상황에서 보통의 열심히 하는 자연계열 수험생들은 탐구 과목에서 좋은 등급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탐으로 도망가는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탐구 과목이 3등급일 때 어떤 대학을 갈 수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엑셀 자료로 찾을 것인데요. 이 자료는 전국에 있는 200여 개 대학교의 입시 결과를 하나로 모은 엑셀 파일입니다. 여러분도 이 자료가 있으시면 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입시 결과 다운받지 않아도, 학원 상담을 받지 않아도 10분도 안 되는 시간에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하고 합격 가능성이 높은 대학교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자료가 필요하시겠죠? 제가 남긴 댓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이메일로 파일 보내드립니다. 대학교 찾는 과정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지역대에서 셀에 있는 네모 박스를 누르고 서울 클릭하고 확인. 그러면 전국 200여 개 대학교 중에서 위치가 서울인 대학교만 정렬이 되었습니다. 다음 최종 등록자 백분위 70% 컷 항목에서 수학 항목에서 네모 박스를 클릭하고 숫자 내림차순 정렬 클릭. 3등급은 백분위 77에서 89 구간이니까 스크롤해서 내려가겠습니다. 한국외대, 상경대학, 한양대 국어교육과, 연세대 행정학과, 성균관대 인문과학 계열 등이 나오는데요. 수학만 3등급이지 국어, 영어, 탐구는 1, 2등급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탐구 3등급을 본다고 했으니까 최종 등록자 백분위 70% 컷 탐구 1 항목에서 네모 박스를 클릭하고 숫자 내림차순 정렬을 눌러주세요. 입시 결과에서는 어떤 과목을 선택했는지는 나타나지 않는데요. 그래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일단 백분위 상태에서 어느 대학교 학과가 합격했는지를 확인한 다음 해당 대학교 입시 요강을 보고 선택 과목 기준을 찾아보면 되겠죠. 3등급대 수험생들이 지원할 대학이라면 보통 사탐 선택 가능합니다. 탐구 1과목도 백분위 77에서 89 구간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상명대, 경희대, 한국외대, 서울시립대 등이 나옵니다. 여전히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죠. 다만 수학이 3등급이기 때문에 좀 전에 언급한 대학들은 주로 문과 계열의 학과가 많습니다. 두 번째 과목 탐구2도 3등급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탐구 2 항목에서 네모박스 누르고 숫자 내림차순 정렬 클릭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보셨지만 지금 엄청난 일을 한 거거든요. 전국 200개 대학교의 모든 학과와 모든 전형을 대상으로 수학 합격 등급이 3등급, 탐구 2개 과목 3등급인 대학을 추렸고 그 중에서 인서울대학교만 추려진 겁니다. 물론 백분위만 갖고 지원 대학교를 고르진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변환 표준 점수를 보죠. 그런데 백분위를 안 보고 변환 표준 점수만 보는 경우도 없습니다. 게다가 대학교 입시 결과 공개 표준화는 대학교에서 발표한 유일한 공식 자료이고 그 자료에서 백분위로 표기를 하기 때문에 백분위 자료는 반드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가 각각의 대학교마다 있는 건데 200개 대학교의 입시 결과를 방금 모두 훑어본 결과가 지금 보고 계신 화면입니다. 수학 3등급 그리고 탐구 두 과목 모두 3등급인 경우에 해당하는 대학교이고요. 물론 국어와 영어는 3등급보다 점수가 높을 수도 낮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대학교 네임밸류가 높을수록 3등급보다 높을 가능성이 많겠죠. 이렇게 보면 구분이 잘 안되니까 대학교 이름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대학교 항목에서 네모박스 누르고 텍스트 오름차순 정렬을 클릭. 나왔습니다. 건국대 사학과, 문화콘텐츠학과, 경희대는 좀 많네요. 사회학과, 경영학과, 경제학과 등 주로 가군에 해당하는 인문계열 학과가 대부분이고요. 국민대 바이오의학 전공은 약학과 아닙니다. 주로 약 개발하는 연구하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외대가 정말 많은데요. 당연히 주로 언어와 관련된 학과가 배치되어 있고 국어와 영어 점수가 2등급 후반에서 3등급 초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어서 수학 탐구보다는 점수가 높아야 합니다. 그런데 가나 다군 모두 있어서 보기가 좀 애매합니다. 이번에는 가나다군별로 정렬해 보겠습니다. 모집군에서 텍스트 오름차순 정렬을 클릭 되었습니다. 현재 점수대에서 가군을 찾고 있는 학생이라면 경희대, 국민대, 세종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나군을 찾고 있는 학생이라면 건국대, 경희대, 국민대, 상명대, 서강대, 세종대, 숙명여대, 이화여대, 중앙대, 한국외대, 다군을 찾고 있는 학생이라면 국민대, 한국외대가 되겠습니다. 학과는 다양하게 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네임밸류가 올라갈수록 현재 등급대에서는 자연계열보다는 인문계열 학과가 많다는 점 기억하시고 현재 등급대 학생들은 탐구 선택 과목에 있어서 사탐을 선택하는 수험생이 많아지고 있다는 점 유념하시면서 대학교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